한가지 주제를 정해 각 자치구의 정책을 비교하는 코너 업앤다운입니다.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고가도로나 고가철길의 하부 공간은 대부분 빈 땅으로 남겨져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슬럼화 현상은 물론 우범지역으로 전락하고 있기도 한데요. 과연 어느 정도 수준으로 방치돼 있는지, 그 땅에 대한 활용 방안은 없는지 업앤다운 오늘 이 시간은 고가도로 하부 공간 활용 실태에 대해 집중 비교합니다.
용산구의 한 고가도로 하부입니다. 폐차 직전의 차들이 곳곳에 버려져 있습니다. 깨진 유리조각과 날카로운 철재, 흉물스럽게 방치돼 있는 차체는 인도와 인접해 있어 자칫하면 보행자가 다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방치돼 있는 한 차량의 내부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안을 보면 휘발유통 너다섯 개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작은 불이라도 났을 경우 큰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딱 갖다 놓고 막 묵을 때는 한참 묵고 네. 가져갈 때는 또 가져가고.
일종의 창고처럼 그러면.
그렇지.
하지만 관할구청은 1개월 이상 방치된 차량이 아니면 조치를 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또 공간관리는 관련 부서가 서로 책임을 떠넘기며 회피하고 있습니다.
아니, 조명 허가만 해주는 거죠, 저희가요. 뭐 그건 제가 교통행정과로 돌려드릴까요?
이 도로 점용이라 보시면 검수가 맞는 거죠, 따지면.
고가 하부가 무단 점유돼 상가로 사용됐던 곳도 있습니다. 의정부에 위치한 망월사역 고가 하부, 교각과 교각 사이에 컨테이너 박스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모두가 허가받지 않은 불법 건축물입니다.
이상한 아저씨가 뒤따라오거나 그래서 경찰차 이제 순찰 보는 차에 무작정 탄 적도 있었고.
그런가 하면 활용 계획이 무산돼 수년째 방치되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지난 2013년 서울시는 영등포 고가차도 하부에 노숙자를 위한 임대주택을 조성할 계획을 세웠지만 인근 주민들의 반대로 사업은 중단됐습니다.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노숙자들이 떠난 자리에는 이렇게 술병들이 나뒹굴고 있습니다. 이렇다 할 활용 방안을 찾지 못한 공간은 여전히 노숙인들이 자리하고 있고 깨진 술병과 쓰레기 더미들까지 나뒹굴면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탁 트인 공간과 잠시 머무를 수 있는 테이블, 보기 좋게 배치된 책, 그리고 잔잔한 음악. 세련된 대형 서점의 모습을 닮은 이곳, 얼마 전 개관한 의정부의 한 도서관입니다. 여느 도서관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지만 이곳이 주목받는 이유는 공간에 있습니다. 지하철이 지나는 철도 고가 아래에 도서관이 조성된 겁니다.
노숙자도 많고 이제 술 먹은 사람들도 이제 많고 이제 그러고 그랬는데 도서관이 생기면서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도서관이 들어서기 전 공터였던 이곳은 술판이 벌어지고 싸움이 일어나기 일쑤였습니다. 부지 소유주인 코레일과 의정부시는 관리 문제로 골치 아팠고 환경 개선을 위한 논의 끝에 도서관 건립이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됐습니다.
이 정도의 면적을 다른 지역에서 했다고 하면 아마 한 3, 4배 이상의 그 임대료가 발생되지 않을까.
어둠이 깔리기 시작한 저녁 시간, 음침했던 미아리 고개를 따라 불이 켜지고 제법 분위기 있는 거리의 모습이 연출됩니다. 가벽을 세워 공간을 메꾸는 정도의 공사인 탓에 그럴듯한 건물의 모습은 아니지만 고가의 모습을 그대로 살린 공간이 오히려 멋을 더합니다. 환경미화원들의 자재 창고로 쓰였던 미아리 고개 하부 공간은 현재 복합 문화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사용료가 무료라는 점은 가장 큰 매력입니다. 사실 공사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북구는 고가하부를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는 일본의 사례를 벤치마킹했고 안전 문제로 난색을 표하던 북부 도로사업소를 설득해 토지 사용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게 행정적으로 그리고 제도적으로 이걸 풀어나가는 그런 과정이 조금 쉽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이 공간의 필요성이라든지 어떤 의미 같은 거, 가치를 충분히 설명하는 과정 속에서 설득하고 그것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과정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지하철 2호선이 지나는 성수역 철도 아래입니다. 보시다시피 고가 하부를 따라 작은 상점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2013년부터 성동구가 성수동 일대에 자리 잡은 수제화 공장들을 위해 지은 상가입니다. 성수동 일대 임대료가 폭등하고 있는 요즘, 이곳은 그야말로 초역세권이지만 한 달 평균 15만 원의 임대가 가능합니다. 숨겨진 철도 밑 공간을 활용했기에 가능했던 금액입니다.
판로 개척, 그 마케팅 이런 걸 좀 도와드릴까 하는 목적으로 조그맣게 고고하더라고 이 밑에 얘를 이용해서 샵을 만들어서.
현재 서울에 있는 고가도로 하부 공간은 모두 183곳, 면적은 155만여 제곱미터로 여의도의 절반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 활용도는 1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죠. 이미 그 땅을 활용해야 한다는 사회적 공감대는 형성돼 있습니다.
다만 어떤 아이디어를 어떻게 집어넣느냐, 바로 그 부분, 그곳이 흉물로 남을지 보물로 거듭날지의 성패를 좌우할 겁니다. 자치구의 모든 정책이 주민을 향해 가장 높게 up되는 그날까지 업앤다운이었습니다.
업앤다운이었습니다.